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도지코인이에요. 지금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일 차 상승 나오면서 기대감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 만큼 도지코인 너무 많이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었어요. 다시 한번 중요한 지지라인에 지금 안착하고 있는 만큼 여기서 지지 이후에 재반등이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차트 분석은 언제까지나 보조지표요. 차트는 보조지표, 서브죠, 서브. 그렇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차트를 보기 위해선 도지코인의 현재 정보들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도지코인 다시 한번 추가 상승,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alt 규제들이 풀리면서 도지코인 다시 한번 재단에서는 추가 상승이 나오는 lockup 일정까지 공개해준 만큼 제가 이번 영상에서 도지코인은 다시 한번 rebounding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지금부터 그 이유, 왜 지금 못 가는 이유와 함께 언제 급등하는지 이 자료 제가 공개해 드릴 테니까 무조건 수익 챙겨 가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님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구월 이벤트죠. 바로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만 해주셔도 십만 원이라는 금액 바로 입금 처리해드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투자지원금 전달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개인이 세력을 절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끼리 똘똘 뭉치자라고 해서 만든 방이죠. 저 영상 보시면서 제 정보가 마음에 들었다, 궁금하다 라고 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면서 진행하고 있는 사천여 명이 계신 정보방에 들어오시기만 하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입비, 비용, 조건 아무것도 없이 저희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저는 지금 세력처럼 움직여요. 사천 분이 동시다발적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을 한날 한순간 한 호가를 같이 들어가면서 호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면서 왜 개인이 혼자 각개전투를 하면 세력들을 이길 수가 없는지, 그리고 저는 사천 분이나 있는데 왜 만 명까지 모아서 계속해서 힘을 기르고 있는지 지금 확인하시면서 투자 지원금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돌아와서 제가 지금부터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정보를 조금 말씀드릴 텐데, 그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도지코인 이미 차트를 보기 위해선 정보를 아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도지코인이 이백일선, 제가 항상 이 녹색깔은 이백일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백일선은 여러분들이 어떤 차트를 그어놔도 기초체력선이라고 불러요. 장기 이평선이자 말 그대로 이 밑에서 캔들이 놀아줄 땐 매집 구간이지만 이 캔들이 이백일선을 돌파해줄 땐 나 이제 장기 매집이 끝났어, 추가 상승을 올릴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도 이렇게 백오십 원짜리 종목이 육백오십 원까지 고가가 나왔을 때도 이백일선 돌파한 직후에요. 다시 한번 이백일선 돌파했다고 쉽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이 위에 안착시켜놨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하단 박스권에서 놀았던 게 한 박스 라인 위로 안착시켜놨어요. 이후로는 바로 보다 우상향의 랠리를 펼치면서 재단이 lockup 일정을 발표해준 목표가까지 그대로 쭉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제가 lockup lockup 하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될 게 lockup 일정 바로 뭐예요? 지금 재단이 나 본인들의 물량을 풀 거야 라고 약속한 날이 lockup이에요. 그러려면 고점에서 풀어야겠죠. 왜? 재단도 물량이 풀리면 물량으로 차익 실현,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크로노스 이렇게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팔월 이십일 날 이렇게 크로노스 이백 원 라인 부근에서 매수 추천드렸어요. 그러고 정확히 백칠십팔 퍼센트라는 lockup 일정에 맞는 목표가에 빠져나왔어요. 여러분들 욕심만 없으셨으면 충분히 다들 담아가실 수 있는 자리예요. 왜? 바로 재단이 발표한 lockup 일정, 이렇게 lockup 일정대로 우리는 목표가에 빠져나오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올 때 다 같이 들어왔다가 lockup 일정이 나오는 날 다 같이 빠져나오시면 정말 세력과 같은 가격에 진입하셨다가 같은 가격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바로 뭐다? 나 혼자 각개전투하면 의미가 없어요. 사천 분 저희끼리 똘똘 뭉쳐서 한날 한시에 들어갔다가 한날 한시에 같은 호가에 빠져나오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제가 투자지원금까지 전달드리면서 인원들을 모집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피스네트워크 또한 어때요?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팔월 오십오일, 팔월 이십오일 날 피스네트워크 백육십 원 부근에 우리 작전 종목이니까 들어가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백구 퍼센트라는 수익률 잡아드렸어요. 정말 어렵잖아요. 매수가 미리 먼저 드리고 정보는 저희 정보방에서 확인하시고, 그래서 제가 타이밍이 나올 때는 문자 드리면 따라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날짜 정해놨으니까 빠져나오는 것도 똑같이 next lockup event라고 하는 정확한 디테일한 일자에 같이 빠져나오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누구나 남녀노소 쉽게 할 수 있는 세력과 같은 가격으로 진입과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타점들 나는 꼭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이천이십오 년도 벌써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아직도 손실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계좌를 뒤집을 마지막 기회예요. 제가 이런 말씀 쉽게 드리지 않는데 여태까지 계속해서 세력들, 저는 말씀드릴게요. 저도 십몇 년 동안 혼자 매매를 하다 보니까 세, 개인이 세력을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해서 우리 같이 같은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한날 한시에 같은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나오자 라고 만든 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수가와 목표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세력과 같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또다시 고민과 의심을 하신다면 죄송하지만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디테일하게 정보방과 실제 팩트 자료, 데이터 기반으로 제가 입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자료도 보지도 않고 그냥 포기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예적금 하세요. 근데 나는 진짜 돈을 벌어야겠다. 나도 친구들, 가족들한테 좋은 거 해주고 싶고 나도 똥똥거리면서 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해외 차트예요. 바로 간단하지만 아주 용이한 차트예요. 왜? 저는 정보가 있으니까. 이거는 세력봉이에요. 세력봉. 근데 다시 한번 이 빨간 색깔은 삼십일 선이에요. 삼십일 선 underline에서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와 주셔야 위에 상승이 나와요. 다시 한번 지금 어때요? 삼십일 선을 안착시키는 날이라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파동이 나오는 매수급소 자리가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세력들이 녹색깔은 매수세, 빨간 색깔은 매도 물량인데 다시 한번 rebounding을 하기 위해서 지금 시간 단위 거래량 보시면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요. 왜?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격을 좁히기 위해서 rebounding 자리 나오고 있습니다. 그 뜻은 뭐다? 세력과 같은 가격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지금 세력과 같은 타점, 세력봉의 타점과 해외 사이트들 그리고 정확한 일정 매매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런 기회가 인생에 자주 오지 않습니다. 지금 시장이 어때요? 그동안 이더, 비트 중심의 시장이 지금은 alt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 뜻은 뭐다? alt 불장. 지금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alt 종목 중에서 lockup 일정에 맞춰서 강하게 상승 나올 종목들이 지금 즐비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을 순서대로 전달드려서 지금 계속해서 작전이 들어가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판단해 보시고 아 진짜 돈이 벌리시네 하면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으로 같이 매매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투자 지원금만 받고 나가셔도 되니까 저 미쳤다고 저는 무조건 돈 뿌리진 않아요. 근데 대신 저는 사천 분, 오천 분, 만 분이 됐을 때 우리가 호가가 지배하는 영향력이 커진다라는 걸 분명하게 깨닫고 저희 정보방에서 직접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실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남은 삼 개월 계좌를 완벽하게 뒤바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